서귀포의 자연이 선사하는 건강, 유기농 햇비트. 제주 서귀포의 청정자연에서 자란 유기농 햇비트를 만나보세요. 이 풍부한 영양의 채소는 서귀포의 맑은 공기와 풍요로운 토양 덕분에 더욱 건강하고 맛있습니다. 천연 영양소의 보고. 베타인, 철분, 비타민씨가 풍부한 비트는 면역력 강화와 피로 회복에 탁월합니다. 제주 서귀포의 자연환경 속에서 유기농 방식으로 재배되어 화학비료나 농약 없이 순수한 영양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요리로 즐기는 맛. 비트는 샐러드, 건강음료, 구이, 스무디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됩니다. 그 달콤한 맛과 아름다운 색은 모든 요리를 더욱 매력적으로 만듭니다. 지속 가능한 농법의 약속. 서귀포의 자연을 생각하는 유기농 재배 방식으로 지속 가능한 농업에 이바지하며 최상의 품질을 보장합니다. 제주 서귀포의 청정 자연에서 온 유기농 햇비트로 건강과 맛의 즐거움을 누리세요. 자연이 선물하는 건강을 당신의 식탁에 가져다 드립니다.